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이곳은 서울 용산구에 있는 한 남산타워. 이른 아침 나온 탓에 제정신이 아니다.
운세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제 운세는 승무원이 될 것 같아요.
망상이고요.
아직 꿈이 덜 깬 모양이다.
운세가 어떨 것 같죠? 올해?
올해요? 휘황찬란할 것 같아요.
올해 연세래 <laughs> 운세가 어떻게 되실 것 같으시죠?
나는 아주 잘,
연애운이 높아지신 거 아닐까요? 네.
나는 원래 많았어가지고.
넘어갈게요.
올해 운세 어떻게 될지.
넘어갈게요. 제가 며칠 전에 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한 해라고 말해주더라고요.
시작도 좀 그만하시고.
지각을 하지만 학교에 정말 열심히 다니고 있다는 점, 공부는 못하지만 학교 생활 열심히 한다는 점.
넘어갈게요.
넘어갈게요.
우와.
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올라간다.
그러게.
와, 시원해.
거의 쉬는 날 없다며.
와, 너무 예쁘다, 여기.
어떻게 만나?
Yes, and so yeah, it's different because we travel a lot because we are the flight is completely different. Another culture.
남산을 내려가고 있습니다.
사사게요, 사사게요, 신조 사사게요, 사사게요, 사사게요.
여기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입니다.
이게 약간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 벽.
봐줄만하네, 썩. 잘 찍고 있는 것 같지?
오빠는 안 봐줄만해.
그래. <laughs> 여기가 이제 한옥마을 가는 곳입니다. 여기가 한옥마을입니다. 한옥이 어딨어?
여기 이제 여기 한옥마을 집의 가장 규모가 큰 집인데 이름이 바로 거기가 바로 이 집의 자리예요. 근데 이 민 씨가 누구냐면 그 조선시대 말에 민영휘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. 네, 보시면 되세요. 거기가 지금 경인미술관이라고 해서 이렇게 한옥을 활용한 갤러리 겸 찻집이 되게 유명한.